작은 공간에서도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, 바로 위브홈 가정용 미니 김치냉장고입니다. 이 소형 김치냉장고는 뚜껑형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소형이지만 뛰어난 냉장 성능으로 김치를 신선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주며 일 인 가구나 작은 주택에 딱 맞는 초소형 크기임에도 효율적인 냉장 기능을 자랑합니다. 부담 없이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으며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김치 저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신선한 김치를 위한 최고의 선택, 위브홈 미니 김치냉장고로 집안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